2020년 12월 30일 한정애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동물보호법 일부 개정 법률안 발의자 한정애, 박홍근, 박성준, 황운하, 이동주, 민홍철, 최기상, 장철민, 김경만, 강선우 의원님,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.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중국, 대만 등 일부 아시아 국가에서는 개를 식용 목적으로 사육하고 소비하는 것이 오랜 관행처럼 지속되어 왔음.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는 개는 반려동물이라는 인식이 보편화되어 있고 최근 중국, 대만 등에서도 세계적 인식에 부합해 개 식용을 금지하는 조치들을 취하고 있는 실정임. 우리나라도 최근 반려동물을 기르는 인구가 4명 중 1명에 달할 정도로 반려동물 인구가 급증하였고 그에 따라 일반 국민의 동물 복지에 대한 인식 또한 크게 향상되어 사회적으로 개 식용을 금지해야 한다는 요구가 매우 높은 상황임. 이에 개나 고양이를 도살 처리하여 식용으로 사용하거나 판매하는 행위를 금지하여 위반 시 벌칙을 부과하는 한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개 식용업 등을 하는 자가 폐업 신고 및 업종 전환을 하는 경우 폐업 및 업종 전환 등에 따른 지원금 지급 등 필요시 필요한 지원 시책을 수립 시행하도록 하여 관행처럼 지속되어 온 개 식용 문화를 근절하려는 것임. 부칙! 이 법은 공포 후 1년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. 지금 작년 12월 30일에 발의된 개 고양이 식용금지법이 심사조차 되지 않은 채 계류 중입니다. 그렇다면 개 고양이 식용금지법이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며 이 법이 공포된 후부터 1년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는데 그 사이 얼마나 많은 생명들이 또 참혹하게 잔악하게 도살당해야만 하는 걸까요? 법은 국회에서 발의되었지만 법을 통과하기 위한 힘은 국민이 우리가 주체가 되어 발벗고 나서야 합니다. 우리가 개 고양이 식용금지법을 염원하고 있다는 것을 정부에게 국회에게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. 매주 금요일 오후 2시 세종 농림축산식품부 정문 앞으로 모여주세요. 우리의 관심과 행동이 이 끔찍한 생지옥을 끝낼 수 있습니다. 개 고양이 식용 금지하라! 금지하라! 금지하라!